안녕하십니까, 이상윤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6월 달에는 하나님의 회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4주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연보호라는 말을 자주 하지요. 현대 문명이 발달할수록 자연과 주변 환경이 많이 오염되고 있는데 대부분 보호하자라는 그런 캠페인으로 학교에서나 주변에서 이렇게 많이 보고 있지만 왜 그렇게 해야 될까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왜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지 자연 보호에 관하여서 좀 더 들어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자연보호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 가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땅에 충만하라. 두 번째는 땅을 정복하라. 세 번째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 인간에게 위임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위임은 대신 다스리는 자로 세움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자연이나 그런 환경들을 나의 뜻대로 막 써버리거나 훼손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땅을 정복하라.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땅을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마음대로 행해도 좋다라는 뜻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땅을 정복할 뿐 아니라 모든 생물들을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자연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는 환경에 대해서 생각은 많이 하지만 실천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일회용 종이컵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번 주 설교하기에 앞서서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고 제 개인 컵을 사용함으로 먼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2부 순서 시간에 여러분의 실천 과제로 한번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이나 자연들을 훼손해서 무제한적으로 착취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해서 잘 다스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회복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위임받은 우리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2부 순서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연합공과를 하는 날이죠. 그래서 제가 또 진행을 할 텐데 그래도 무엇을 할지 스포일러로 먼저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시간에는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에 빈 칸을 한번 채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일회용품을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나는 어떻게 다스리면 좋을지 실천 1, 2, 3을 포스트잇에 직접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암송구절이죠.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외우고, 그리고 외운 사람에게는 또 특별히 상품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온라인 제자학교 1기를 마쳤는데 이번에 7월 달부터 온라인 제자학교 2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책이 보이시나요? 소요리 성경 공부입니다. 지난번 설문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또 우리 교회, 기독교가 무엇인지 여러 가지 그런 궁금증과 질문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 책을 통하여서 함께 그 질문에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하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돌아오는 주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